음, 저는 요거 테스트 할 건데 요거 너무 이름이 길어요. 그래서 이거 이름 그냥 앱 테스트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어, 여기다가 여러분이 컨트롤러 테스트는 어떻게 해야 되냐? 컨트롤러 테스트는 요걸 쓰시고, 근데 요걸 쓰려면은 어, 요것도 쓰세요. 이렇게. 네, 요게 여기 한 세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테스트 어, transaction으로는 위에다 걸을까요? transaction이 뭔지 아시죠? 여기서 수행된 거는 실제 디비에 반영 안 되게 하는 겁니다. 네, 우리 그 다음에 여기서 어, 그 다음에 티원이라고 하고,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결국에 우리가 언제, when, then, 언제, 언제죠? GET 요청이 돼야겠죠. GET 요청으로 어디로 가야 돼요? 팔공일공 여기로 가야 되죠. 근데 어차피 이 Spring Boot 안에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뭐 앞에 건 생략 가능하고, 이렇게 했을 때 결과라고 뭐가 나와야 돼요? 안녕. 정확히 말하면은 뭐 안녕 div 이렇게 나오는데 안녕이 포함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네, 엠브이씨 여기다가 perform을 하면 돼요. perform, 수행하다. 근데 이제 우리가 날릴 요청은 뭐죠? GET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빨간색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컨트롤 일 눌러서 impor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end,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프린트. 얘를 하면은 하긴 하는데 어, 그런 거예요. 참고로 이거 하면은 이제 exception, exception 하나 걸어줘야 되고, 이게 그거예요. 네. 얘를 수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를 해라. 프린트하는 건 뭐냐면은 그거예요. 이렇게 요청이 날라왔으면은 그 세세한 내역을 그냥 화면에 한번 출력을 해라, 콘솔에. 그 다음에 자, 이게 이제 이런 조건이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일 눌러서 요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와야 되죠? 여기에 결과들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and expect, 기대한다. 그 다음에 status. 여러분, 그 status는 뭔지 아시죠? HTTP 응답 코드 이백 뭐예요? 성공. 삼백은 다른 데로 가라. 사백은 뭐예요? 실패. 오백도 실패. 이건 뭐예요? 클라 잘못. 이건 뭐예요? 서버 잘못. 이건 성공. 이건 redirection이라고 해서 다른 데 가라, 뭐 그런 거죠. 당연히 성공, 성공일 테니까, 아이고, 왜 이래 이거. Status는 컨트롤 일 눌러서 점, 네. 그 다음에 나는 기대한다. 또 뭘 기대해야 될까요? 우리가 뭐 이것까지 안 해도 상관없어요. 얘를 하면은 실제로 어떤 컨트롤러? 홈 컨트롤러에 얘가 실행돼야 되죠. 그거까지 검증할 수 있습니다. 어... handler handler 타입은 홈 컨트롤러 점 클래스다. 그 다음에 또 기대합니다. Handler에서 자, method name은 뭐예요? 메인이죠. 그 다음에 또 기대합니다. Content는 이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결과. 여기서 import 할 때 여러분 여기서 servlet으로 가셔야 돼요. 클라이언트가 아니라 servlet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점 string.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안녕 이렇게 하면은 정확하게 일치할 때만 맞는 거예요, 이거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할 거면은 아마 실행하면 안 될 겁니다. 음? 음. 음, 안 되죠? 실패 사유는 밑에 나와요. 참고로 여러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출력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뭐 때문에 출력되는 거라고요? 얘가 출력된 거는 지금 요거 때문에 출력된 겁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건 다 맞아요. 지금 handler도 잘 맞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밑에 보시면 여기 있죠. response content는 안녕을 기대했는데 뭐 이런 게 나왔다. 그러면 contains string 안녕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서 잘 됐죠? 그러니까 언제 이렇게 접속했을 때, GET 방식으로 이렇게 접속했을 때 그러면 뭐 해야 된다? 성공해야 되고 home controller의 main method가 실행이 돼야 되고. 사실 얘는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뭐 너무 뻔하죠, 이거는. 그 다음에 그 요청 중에 안녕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내가 안녕이 아니라 뭐 잘가 뭐 이런 식으로 했다 해볼게요. 그러면은 당연히 테스트가 실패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어 제가 여기다 transaction을 걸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아래 method에 다 transaction이 걸려 있고 transaction이 걸렸다는 건 무슨 뜻이다? 이 일을 수행하면서 생긴 DB 내용은 반영이 되진 않습니다. 자, 요 MVC, mock 엠브이씨가 뭐냐면은 어 그냥 그거예요, 여러분. 네, mock 엠브이씨는 뭐냐면은 어, 호출기, 호출기. 얘가 브라우저라 생각하시면 돼요. 브라우저. 네, 이렇게 네, 특정 요청을 이렇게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 테스트하기 위해서 약간 필요한 기능들이 다 들어있는 그냥 일종의 브라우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습니다. 어...